단정한 것들이 조화를 이루어가지고 잘 어우러지는 느낌? 에스파 보면은 다 예쁘잖아. 실루엣 자체가 좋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아, 그런 느낌이요?
피디님, 여기 움푹 파인 디테일 보여요?
디테일이었어요? 저는 누가 긁고 지나간 줄 알았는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누가 긁고 간 거를 여기 떡하니 가지고 오겠어요? 타이어도 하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 타이어가 들어가 있네요.
요즘에 이런 게 센스죠. 시동 버튼이 이렇게 레버식이야. 옆으로 싹 돌리면 꺼지고 싹 돌리면 켜진다? 이런 거 되게 포인트 귀엽죠? 피디님, 이거 본 적 있으세요? 돼지코 충전기?
오, 차에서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이런 거 진짜 나한테 꿀템이거든. 이거 해놓고 고데기 하면서 가면 되잖아.
차에서 고데기를 한다고요?
아침에 바빠 죽겠는데 차에서라도 해야죠. 저는 이런 거 진짜 필요하거든요. 중고차 허위 매물은 거의 사라졌지만 여전히 고마진 문제가 남아있죠. 저희 카사랑은 적은 마진 박리다매 방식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구매 후 차량에 문제가 있어도 무료로 에이에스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안심하고 구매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자, 안녕하세요. 카사랑 김가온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안전하면 둘째가라면 서러운 볼보 엑스씨 육십 차량 한 대 준비해봤거든요. 피디님, 사실 요 운전이라는 게 있잖아. 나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이거 약간 방어운전 해도 남이 박으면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운전을 잘한다 한들 그 누구가 와서 박아버리면은 이게 어쩔 수가 없는데, 엑스씨 차량을 있잖아. 우스갯소리로 뭐라 하는지 알아? 장갑차 다음으로 안전하대.
탱크 다음으로요?
그런 소리가 나올 만큼 안전에서는 진짜 으뜸이 가는 친구거든요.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어린 자녀의 계획을 키우시는 분들, 그리고 아니면은 우리 부모님, 나이가 있으신 부모님들한테 선물하기 되게 좋은 차량이다 생각해서 한번 들고 와봤어요. 자, 그러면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바로 볼보 엑스씨 육십 사륜 인스크립션 모델이에요. 이십 년식에 이만 구천 킬로미터로 현재 연식 대비 키로수 굉장히 짧게 나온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여기 성능지 한번 쭉 보시면 용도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에 완전 무사고 그리고 누유 한 방울 새지 않는 아주 최상급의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참고로 수원에만 있는 세이프 식스 가입된 차량으로 여러분 안심하시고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 볼보 가격 사천오백오십만 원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볼보 전면부 함께 보고 계시는데요. 제가 딱 요 볼보를 첫인상으로 느껴봤을 때는 뭐 예를 들어 우리가 벤츠 하면은 삼각별, 비엠더블유 하면은 kidney 그릴, 제네시스 하면은 crest 그릴 이렇게 반사적으로 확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잖아? 근데 요 볼보는 그런 이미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볼보는 좀 매력이 없다는 소린가요?
그게 아니라 뭔가 그렇게 하나가 특출난 포인트가 있다기보다는 이 볼보 자체를 보면은 일단 일자로 쫙 깔끔하게 뻗은 세로 그릴에 T자 형태로 큼지막하게 들어간 토르망치 라이트, 그리고 이 안전띠 엠블럼까지 누구 하나가 확 튀기보다는 단정한 것들이 조화를 이루어가지고 잘 어우러지는 느낌? 에스파 보면은 다 예쁘잖아. 실루엣 자체가 좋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아, 그런 느낌이요?
그러니까 누구 하나 돋보이기보다는 전체적으로 다 단정된 게 이게 잘 어우러지면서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야, 미모가. 그리고 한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이 볼보가 이번에 페리가 되면서 에어 인테이크 한번 보시면은 여기 크롬 파츠가 추가가 돼서 나왔어요. 그래서 뭔가 세련된 미가 좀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차량 powertrain도 한번 체크를 하고 가보시면 사 기통 이 점 영 가솔린 터보에 슈퍼차저 엔진이 결합돼서 최고 출력이 삼백이십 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가 사십 점 팔, 제로백이 오 점 구 초대로 측정이 되고 있는데요. 이 차량의 가장 장점이 뭔지 아세요? 얘가 고속이라든지 저속 아니면 도심 다 주행환경 안 가리고 굉장히 부드러운 주행 질감을 가지고 있다는 게 제일 특장점이야. 그래서 되게 안정된 주행 감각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에 이어서 측면도 보러 갈까요?
네, 보여주세요.
싫은데요? 아, 싫어요. <laughs> 보러 가실게요. 측면으로 넘어와 봤는데요. 자, 일단 휠 한번 보시면은 십구 인치 블랙 다이아몬드 휠이 장착되어 있거든요. 블랙으로 글로시 된 게 굉장히 럭셔리하게 돋보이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 얘가 전장 길이가 여러분 중형 에스유브이인데도 불구하고 거진 사 점 칠 미터로 널찍하게 나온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패밀리카로 쓰셔도 되게 손색이 없을 만한 차량이에요. 자, 그리고 이 차량 디자인 포인트도 한번 쫙 보시면은 피디님, 여기 움푹 파인 디테일 보여요?
디테일이었어요? 저는 누가 긁고 지나간 줄 알았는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누가 긁고 간 거를 여기 떡하니 가지고 오겠어요? 보시면은 여기 움푹 파여진 디테일이 있어. 그래서 위아래로 뭔가 볼륨감이 좀 더 살아나서 그런지 차체가 더 커 보이는 느낌도 있고,
측면 심심할 수도 있는데 저런 거 약간 포인트 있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또 겉들려가지고 보면은 여기 하단도 가니쉬에 크롬 포인트가 들어가 있잖아요? 이런 게 뭔가 전체적으로 차의 세련미를 많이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후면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 볼보 차량 후면부 한번 보시면 요 엠보 느낌이 전체적으로 많이 강해서 가장 딱 봤을 때 듬직한 이미지가 먼저 떠오르거든요. 그런데 무엇보다도 사실 디테일적으로 이 볼보를 보면은 요 사슴뿔 리어 램프가 최고 큰 포인트잖아요?
그쵸, 저게 진짜 볼보의 아이덴티티 이런 느낌이죠.
응. 맞아 맞아 맞아. 개인적으로 도심에서 얘 가끔 디테일을 봤을 땐 이게 다들 매력 포인트라고 하기는 하지만 나는 매력이라고 못 느꼈어. 크다? 이 정도밖에 생각이 안 들었거든요. 혹시 피디님 요즘에 나온 예능인데 핀란드 셋방살이라고 보세요?
어, 아니요?
거기에 여러 남배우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 중에 차은우가 요거를 딱 운전대 잡고 그 우거진 숲 사이를 팍 달리는 장면이 있어. 거기에 요 뒤태가 자세하게 나오거든? 근데 내가 그거를 딱 보고 나서 느꼈잖아. 아, Swedish 감성이 이런 거구나. 뭔가 미니멀하면서도 그 와중에 세련된 미가 겹쳐지는 게 확실히 이 차 뒤태 포인트를 나 정확하게 간파했다니까?
어, 근데 그게 차에 대한 포인트예요? 아니면 차은우에 대한 포인트예요?
<laughs> 아니, 차에 대한 포인트도 있지만 차은우가 거길 타서 좀 더 이렇게 max가 치다는 것도 있겠죠, 사실은? 근데 확실한 거는 이게 그 교외 지역을 나갔을 때의 그 디자인적 매력이 장난이 아니야. 내추럴한 분위기랑 얘가 완전 찰떡으로 잘 어울려. 여러분, 그렇다고 도심에서 안 예쁘다는 건 또 아니에요. 자, 그리고 이 차량 트렁크도 한번 쭉 열어보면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기본으로 장착되어 나오고 있고요. 중형 에스유브이 치고도 이 정도 적재량이면 굉장히 많이 나왔다고 할 수 있어요. 우리 패밀리카로 타시는 분들은 이었다가 유모차 실으려고 하잖아? 그럼 그럴 때는 이 열 전부 다 폴딩으로 넣은 다음에 넉넉하게 실으시면 될 거예요. 나는 아직 결혼을 안 했잖아. 이거 타고 그냥 바다 앞에 드라이빙 가고 싶은 약간 이런 느낌 많이 들어요. 그리고 아래 공간 살짝 보시면 이렇게 타이어도 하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 타이어가 들어가 있네요.
요즘에 이런 게 센스죠. 대부분 많은 차들 보면 키트만 딸랑 넣어놓고 말잖아. 자, 그럼 이제 실내도 확인하러 가보실게요. 자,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일단 시트 색상은 밝은 브라운 톤으로 굉장히 화사하게 연출이 되어 있고, 중간에 보시면은 화이트 베이지 같은 우드 포인트로 이렇게 센터를 다 장식해 놓은 게 볼 수 있어. 더 밝은 색이 들어가서 그런지 뭔가 좀 더 화사한 분위기가 많이 연출이 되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디스플레이랑 송풍구 크기 그리고 센터는 굉장히 크게 자리 잡고 있거든요. 근데 중간중간에 이런 버튼들 있잖아요. 이런 거는 되게 기능들을 최소화시켜서 간결하게 해놔서 그런지 뭔가 깔끔한 느낌이 강하게 들어요.
외관도 되게 단정한 느낌이었는데 실내도 되게 깔끔하게 나왔네요.
뭔가 안정적인 분위기가 많이 나지 않아?
음, 맞아요.
뭔가 나를 지켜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볼보는 뭐 믿고 보는 안전이니까요.
자, 그러면 이 차량 이제 주요 옵션도 한번 쭉 둘러볼게요. 메모리 시트, 바월스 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계기판 보실 수 있어요. 터치식 디스플레이에 내비게이션, 후측방 경보라든지 차선 이탈 방지라든지 차가 경보 시스템, 다량의 안전 기능들 여기서 전부 확인하실 수 있겠고, 그리고 양방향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여기 공조 버튼도 보시면은 이렇게 전부 다 현대적으로 터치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around view <laughs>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아, 피디님 이거 문 열어놔가지고 피디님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알죠?
예, 어쩔 수 없어요.
보시면은 around view 굉장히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여기 센터 fascia 열어보시면 이쪽에 컵 홀더 두 개, 그리고 시가잭이랑 여기 전자 파킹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은 특이한 게 뭔지 알아요? 시동 버튼이 이렇게 레버식이야. 옆으로 싹 돌리면 꺼지고 싹 돌리면 켜진다? 이런 거 되게 포인트 귀엽죠? 그리고 여기 콘솔 박스도 살짝 열어보면 이쪽에 수납 공간이랑 충전 단자 두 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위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원터치 썬루프 진짜 감탄스러운 게 뭔지 알아요? 볼보는 볼 때마다 이 천장, 이 썬루프 자체가 되게 멋있어. 엄청 크잖아요. 자, 그러면 이어서 이 열도 가보실게요. 자, 이 열로 넘어봤는데요. 제가 아까 이 차량 패밀리카로 써도 손색이 없다 그랬잖아요. 트렁크 공간도 물론 잘 나왔는데 왜 우리 신혼부부들이 여기에 카시트 딱 설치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놀러 나가기, 나들이 가기 좋다라는 느낌이 가장 먼저 들거든요. 그리고 보시면은 성인인 제가 앉았을 때도 공간감은 뭐 한 주먹 세 개? 요즘에는 뭐 주먹 세 개 거뜬하게 들어가죠. 그리고 무엇보다 얘는 진짜 헤드룸이 완전 잘 나왔어요. 주먹 세 개 하고도 반이 들어가거든요. 아무리 에스유브이라도 그렇지 주먹 세 개 반은 진짜 많이 들어가는 수준 아니에요?
거의 점프도 되겠는데요?
<laughs> 아, 점프는 너무한 거 아니에요? 여기 창문 자체가 이 열도 싹 다 썬루프가 열려서 그런지 개방감이 말도 못하게 좋아요. 딱 우리 애기들 여기 누워서 이렇게 분유 먹으면서 밤하늘 보기 진짜 좋을 것 같다?
<laughs> 애기가 벌써부터 그런 감성을 알아요?
아, 당연하죠. 원래 감성은 애기 때부터 아는 거예요. 옵션도 한번 둘러보면 이쪽에 바워스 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 센터 보시면은 전부 다 터치식으로 공조 버튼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양방향 열선 시트도 기본으로 달려서 나오고 있고요. 여기 열어보면 피디님 이거 본 적 있으세요? 돼지코 충전기?
오, 차에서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이런 거 진짜 나한테 꿀템이거든. 저 어디 나갈 때 고데기 하는 거 진짜 힘들거든요? 이거 해놓고 고데기 하면서 가면 되잖아.
차에서 고데기를 한다고요?
아침에 바빠 죽겠는데 차에서라도 해야죠. 저는 이런 거 진짜 필요하거든요. 자, 그리고 armrest 한번 내려보시면 여기 컵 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요. 무엇보다 이 armrest가 진짜 실용적이게 나온 게 뭔지 알아? 여기에 스마트폰 놓기 딱 좋고 무엇보다 얘가 널찍하고 고정이 돼 있어. 그래서 딱 앉았을 때 되게 안정감이 많이 들어요.
고정이 안 돼 있는 armrest도 있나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내 말은 뭔가 이렇게 덜거덩 덜거덩 하는 애들 있잖아요. 얘는 뭔가 딱딱하게 직각으로 고정이 돼 있어서 되게 편안해.
딱 인체적으로 좋은 각도?
응, 딱 기댈 수가 있는 느낌? 그렇다고요. 편안하다고요. 그리고 여기 살짝 열어보시면 여기에도 수납 공간 간략하게 들어가 있네요. 자, 그럼 이제 마무리하러 한번 나가볼게요. 자, 오늘은 탱크만큼 안전하지만 또 탱크보다는 한없이 저렴한 볼보 차량 한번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오늘 이 차량 다시 한번 간략하게 소개해드릴게요. 볼보 엑스씨 육십 사륜 인스크립션 모델이었고요. 이십 년식에 이만 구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 굉장히 짧게 나온 차량이에요. 성능지 쭉 보시면 완전 무사고에 용도 이력 없는 일 인 신조, 또 누유 한 방울 새지 않는 거진 신차급의 컨디션 여러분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겠고, 가장 중요한 게 이 차량은 only 수원에만 있는 세이프 식스가 가입된 차량이에요. 구매 후에 안심하시고 타셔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차량 가격 저희 카사랑에서 사천오백오십만 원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오늘 이 볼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 카사랑에서 아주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도 가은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저희 카사랑에서는 단 한 대의 허위 매물도 취급하지 않습니다. 성능 기록부를 조작하거나 차량 가격으로 장난치는 일 없으니까요. 품질 좋은 중고차 안심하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안녕!